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경수술을 해야 하나 안 해도 되나 이런 내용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포경수술에 대해서 남자라면 누구나 다 하는 수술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죠. 그래서 전 세계 남자들이 다 하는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포경수술을 해야 성숙한 남자가 되는 것이라고 받아들이는 경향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한 아이는 오히려 학교에서 놀림감이 되고 또 왕따를 당하는 그런 일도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허다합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 이 포경수술을 해야 된다 하는 경우는 1%에서 2% 미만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는 20% 미만이 이 포경수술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종교의식에서 할례의식으로 이 포경 시술을 하죠. 이 진성 포경이라는 건 뭔가 하면 일종의 그 병적 상태인데, 이러한 진성 포경은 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수술을 받아야 해요. 그러나 모든 남자들이 다 받아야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제 음경이 정상적이지 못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 성장이 돼서 귀두와 포피가 분리되지 않는 경우, 이게 이제 진성 포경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100명 중 1명 정도가 해당이 되죠. 정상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 100명 중 99명 남성은 20대 초반까지 정상적인 발달을 보이게 되죠. 그건 뭔가 하면 이 포피가 잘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두가 덮였다가 젖혀졌다가 마음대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이것이 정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포피가 귀두를 완전히 덮는 거, 이게 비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이게 덮는 것은 정상적인데 이것이 젖혀지느냐 안 젖혀지느냐, 여기 이제 달려있죠. 그래서 완전히 젖혀지는 거는 정상적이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렇게 그 진성 포경이 아니고 정상적인 사람일지라도 만약에 이제 수술을 하지 않는다 했을 때는 그 포피라고 부르는 그 껍질 안에 쌓여져 있는 곳에 귀두에 그 분비물이 꼬여요. 고인다고요. 그래서 염증이나 찌꺼기 같은 게 끼기 쉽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걸 포피를 자주 이렇게 벗기고 미지근한 물에다가 비누로 귀두부를 깨끗이 씻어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상이 되는 거죠. 정상인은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죠. 이제 이게 포경수술에 대한 오해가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포경수술을 하게 되면 의학적으로 어떤 성병 감염이나 또는 여성의 자궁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크다, 이렇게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사실이 아니에요. 잘못 알고 있는 것이에요. 1973년에 연구를 수행한 결과 자궁암을 가진 그 여성의 남편이나 또는 성관계 상대자가 포경수술을 했는가 하고 조사를 해봤더니 포경수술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이런 결과는 1965년 발표된 영국의 연구 결과와 똑같아요. 일치해요. 그래서 미국 소아과 의학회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뭔가 하면, 이제는 자궁암, 음경암 이거 방지하는 이유로 포경수술하는 거 이제 그만둬라. 그만둬야 된다. 포경수술과 자궁암 관계는 연구 방법론부터 잘못된 거다. 그래서 지난 수십 년 동안 의학계에서는 심각하게 받아들인 적 한 번도 없다. 그래서 연구 결과 포경수술을 받지 않은 사람이 평균 2.16회 성병에 감염됐다면 포경수술 받은 사람의 경우가 오히려 2.32회로 더 높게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뭐죠? 포경수술을 받은 것과 받지 않은 것과 그 자궁암 관계, 음경암 관계 전혀 상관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국 비뇨기과의 입장은 뭐냐 했을 때 적당한 위생 상태만 유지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깨끗이 씻는다 그 말이죠. 그렇다면 포경수술이 음경암이나 다른 질환의 발생에 영향 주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시행할 필요 없다. 그래서 감염 또는 진성 포경일 경우가 포경수술을 해야 된다 하는 상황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한국의 비뇨기과 입장도 미국과 일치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포경수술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어떤 오해인가 하면 성감대가 더 좋아진다라는 오해인데요. 포경수술하면 생식기가 더 크고 강해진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게 이해하는 사람인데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생식기가 크고 작은 것은 개인 차이일 뿐이고 수술 여부가 이것을 직접 연관되어 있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포경수술을 하게 되면 여자에게 더 좋다, 이런 것도 잘못된 지식이라는 거예요. 자궁암 발생률이나 여성의 성적 만도를 좌우한다는 통설, 이런 거 다 근거 없는 이야기다. 오히려 포경수술은 자극에 예민한 포피를 잘라내기 때문에 안 좋다 하는 내용이 요즘 연구 결과 많이 나옵니다. 포피가 자연적으로 젖혀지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걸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죠. 어린아이는 이게 제켜지지가 않죠. 그래서 포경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우리는 해야 되겠는데, 이 포경수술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거는 성장 후에 본인이 직접 결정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포피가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이 세 가지인데, 첫째는 보호해 줍니다. 그래서 외상으로부터, 상처로부터 또 적당한 습기를 유지해 주는 그 보호 역할을 하고, 또 귀두가 배설물에 닿지 않도록 감염되는 것을 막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성적 감수성이 예민한 것이 이 포피 안에 들어있는 한 20여 종류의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이 대단히 중요한 기능인데 이거를 모르고 지금 포경수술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감수성 예민한 포피가 잘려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상적인 경우가 어떤 경우냐, 신생아 시기 아기 시절에는 포피와 귀두가 분리되지 않죠. 그래서 성장하면서 점차 분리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신생아를 태어나자마자 포경수술을 해버려요. 이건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로 질병 예방한다는 그런 이유로 아이들을 태어나자마자 남자아이를 포경수술을 해버리는데, 이것은 오히려 요도구를 협착시키는 아주 합병증까지 생기는 안 좋은 결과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포경에 대해서 우리는 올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겠는데, 최근에 이 전문의들은 포경수술 할 필요 없다라는 전문의 의견이 훨씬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생식기에 긍정적인 영향과는 아무 상관없다 그 말이에요. 포경수술은. 오히려 포피를 잘라냄으로써 귀두가 각질화돼요. 딱딱해져요. 그리고 20여 종류의 감각 기능이 영원히 상실돼 버려요. 이런 보고가 지금 연구 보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포경수술을 하게 되면 포피소대가 잘려나가요. 이 포피소대가 뭔가 하면 그 혓바닥하고 입술 사이에 그 힘줄, 그거가 비슷한 건데 바로 음경에 그 포피와 귀두와 그 사이를 연결시키는 귀두와 똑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것을 잘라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그걸 자르면서 귀두가 딱딱하게 각질화돼요. 그래서 오히려 성감대가 뭐라 그러냐, 둔화된다 그 말이에요. 예민한 그 성감대를 갖고 있는 그 기관이 다 그냥 잘려 나가 버리니까 오히려 둔감해진다. 그래서 진성 포경이 아니면 절대로 불필요한 수술이 포경수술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남성의 성생활 만족도를 떨어뜨린다. 그리고 부작용도 많이 일어난다 하는 연구 결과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말이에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제 어릴 때 포경수술한 남자가 아니고 성인이 된 후에 포경수술한 남성의 20%가 성생활 만족도가 줄어들었다고 말이에요. 더 만족스러웠다는 반응은 6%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많은 남성들이 오히려 포경수술한 뒤로 성만족도가 줄어들었다. 근데 이것을 누가 진행했냐면 서울대 김대식 교수하고 중앙대 박명걸 교수, 이 두 사람이 설문조사를 3년 동안 30세 이상의 남성 373명 대상으로 이것을 진행한 결과 오히려 포경수술은 성생활 만족도가 감소됐다라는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박명걸 교수의 이야기는 성인시기 포경수술은 수술 합병증으로 인한 심리적 부담과 또 성감을 느끼는 신경 말단의 소실 때문에 성적 쾌감이 현저하게 감소됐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죠. 이 김대식 교수하고 박명걸 교수는 인권 침해 측면으로 주장한 이 포경수술 반대 운동을 펼쳤는데요. 이 반대 운동으로 인해서 포경수술 그 정보 보유기관, 포경수술 정보교육센터죠. 여기서 인권상 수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교수들이요. 그러니까 인권 침해라는 거예요. 포경수술을 강요하는 거는. 그 논문이 김대식 교수 논문인데 포경수술이 성에 미치는 영향. 그래서 포경수술이 남성의 성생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보고의 내용인데, 이게 영국 국제비뇨기과 학회지에 2월호에 실렸습니다.
그 포경의 실태를 보면 미국의 경우는 영국보다 약간 늦은 19세기 말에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2차 대전 전후에 급격한 증가 추세를 보여서 사실은 미국이 포경 수술을 제일 많이 한 나라예요. 그런데 이제 1980년 이후 점차적으로 비율이 55%, 60%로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은 어떠냐 했을 때 미국에서 그 신생아 포경 수술이 줄고 있다는 사실을 수술하라는 것으로 잘못 오해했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포경 수술은 당연히 하는 것으로 받아들여가지고 60% 이상이 우리나라는 포경 수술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뭐죠? 안 하는 게 좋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 비뇨기과 입장은 적당한 위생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면 포경 수술이 음경암 및 다른 질환의 발생에 영향 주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시행할 필요가 없다라고 미국과 지금 일치합니다. 근데 이 의학계에서 말이야, 실제적으로 의사들이 학교에서 공부할 때 포경수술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은 1시간 미만이래요. 그만큼 간단하게 다뤄진다는 얘기예요. 교과서 반 페이지 분량으로. 그러니까 예전에 그 미국에 쓰여진 내용 발췌해가지고 공부하는데, 그래서 의사들도 사실은 포경에 대해서 별로 많이 알질 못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 김대식 교수하고 박명걸 교수가 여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연구한 결과 공식 발표를 하게 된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우리나라도 이제 포경에 대한 의식이 전환이 되어가고 있죠. 그래서 포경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의식이 한국 사회에 많이 퍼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포경 수술을 자제하는, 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